기본 모드.
랜덤 모드? 랜덤 모드?
기본 모드 했어, 이미. 음, 어디 갈까?
저번에는 학교 했으니까 딴 거 합시다.
아니, 이 씨알 배신자 새끼 저거, 이씨.
오케이, 오케이, 도시.
학교 말고 딴 거에.
난 도라에몽이다.
어, 뭐야.
와, 뒤질 뻔했다.
아, 오케이.
난 도라에몽이다.
오케이.
오케이. 스킨은 뭐야?
도, 도라에몽 이제, 야, 도라에몽 존나 고통받는다, 이제.
이제부터, 이제부터 내 이름은 도마에몽이다, 이 씹새끼들.
어딨어, 어딨어.
도마에 뭐, 와, 이것도.
오, 어, <laughs> 괴물 잡죠?
어, 어,
괴물 잡죠?
어, 아, 아이, 뭐야. 아씨, 벌써 따였어.
괴물 잡죠? 괴물 잡죠? 아.
아.
병신.
아, K가 안 눌렸어.
죽여주지. 어서 나의 불타는 좆을 만족시켜보아라.
불좆?
어디 갔어?
일로 오네? 나 해보자 이거지?
예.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미안해, 진정해. 아, 씨!
<laughs> 아, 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, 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이거 부딪히면 죽네. 아, 이거 부딪히면 죽네. 아, 이거 부딪히면 죽네. 아, 몰랐어, 몰랐어. 아.
야, 그 징, 야, 그 징징이, 그 여기도 있냐?
어디 있느냐, 두 놈.
스타투에?
어, 있지.
그거 동전 주는 징징이 하면 돼, 그거.
어, 징징이 할래?
헤헤헤헤.
<laughs>
나이스.
아, 근데 그거 존나 잔인하던데?
형님 뭐. 엉덩이 존마탱. 이리 오세요.
오!
씨발놈이.
<laughs>
누구 남았어? 시옥이 남은 거야, 이거?
내혼, 역시, 고인물.
어, 시옥이 웬일로 죽었냐, 거기서?
역시 고인물. <laughs> 아, 근데 속도가 똑같네?
<laughs> 밥 먹고 이것만 했냐?
아니, 그러니까 도라에몽이 조금 더 빠른.
밥 먹고 이것만 했냐? 야,
오,
와, 오, 오, 와, 야,
도라에몽 존나 빨라.
오,
컨트롤 봐. 아!
아, 까비.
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
아, 까비.
아, 컨트롤 보고 깜짝 놀랐네, 씨.
오, 존나 잘하네.
도망쳐, 도망쳐. 야, 내 혼자 따라다니면 이긴다. <laughs>
헤이헤이헤이.
야, 레몬이 따라다니면 이게 레몬이 한번 살려주는 거밖에 안 돼, 임마. 고기 방패. 오, 와, 깜짝이야. 와, 씨, 뻔했다.
헤이헤이헤이. 헤이헤이헤이.
아, 씨발. 타이밍 까비.
네, 레몬이 따였고요.
타이밍 까비. 아, 어렵네.
헤이.
아!
<laughs>
헤이헤이헤이. 친구야. 네, 이 커다가 어디고 두면 맛 좀 봐라.
아, 근데 시영이 존나 커 잘하네.
아, 뭐야, 내 혼자야, 저거? <laughs>
시영이.
아, 데려오지 마, 이씨. 데려오지 마.
<laughs>
어, 뭐야! 우와!
어? 헤이!
이거 존나
어, 개무서워, 개무서워, 개무서워.
헤이! 헤이!
<laughs>
라스파라 라스파라 요글라 했디예. 요글라 했디.
시간이 뒤졌고요. 오, 씨.
어, 컨 개 잘하네.
내 혼자 어딨어?
시동 비트 요글라 깔라라 했디예.
<laughs> 야, 야, 튀어!
요글라 했디 요글라 했디.
녹수형이 쫓기고 있었구나.
아리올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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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올레요
아, 내 혼자 잠시만. <laughs> 일 대일이다, 일 대일이다. 또 일 대일이야?
아리올레이호 아리올레이호
내 혼자 튀어!
존나 잘하네.
야, 또 식욕이 혼자 남은 거 봐, 씨. 야, 식욕 일 분 버텨야 된다.
히딜리히디.
어, 존나 잘하는데, 얘.
그러니까 식욕이 개 잘한다니까. 저 새끼 내가 못 따는 이유가 있어.
특히 저번에 그 했던 맵은 식욕이 전용 맵이었어, 거의. 잡을 수가 없어.
인성준 씨.
그 인성전에 개당해가지고. 저거 봐, 개 잘한다니까. 야, 도라에몽 족같지, 조작감.
이거 원래 그랬음, 씨발, 뚱뚱한 새끼.
대가리 존나 걸린다니까, 저거.
<laughs> 개 잘하네. 야, 이십 초만 뻥이면 돼. 식욕 할 수 있어.
아니, 그, 아니, 도라에몽이 못 따라와, 신기하게. 제가 달리면은. 오오오오오, 막판, 막판, 막, 어, 이거 잡히나?
어어어.
이거 잡히나? 아, 진짜 개빠른 거 봐.
사 초? 삼 초?
<laughs>
<laughs> 야,
아, 아깝다. 아.
존나 잘해.
아, 개 잘한다니까? 맨 처음에 식욕이를 먼저 잡아야 돼, 저거.
시토. 달려라, 띠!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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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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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뺏고 와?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아이! 어, 진짜 걸렸다, 와.
어, 따였다. 야, 좋겠다. 좋다.
야, 뭐야, 벌, 야, 식욕이가 처음부터 했다고? 야, 이거 지금 어떻게 버티냐?
도망쳐!
헤헤헤헤헤.
도망쳐! 오케이.
오.
<laughs>
헤이헤이헤이, 헤이헤이, 헤이헤이, 헤이헤이.
어, 어, 여기 있어, 왜 여기 있어, 왜 여기 있어, 왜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왜 여기, 아, 돼!
형님, 살려드려요?
저 사이.
어, 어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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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야,
뭐야, 왜 일로 다 와.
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
아래쪽에 가면 됐구만. 너 이 새끼.
<laughs>
뭐야.
형님, 형님,
<laughs> 개 무서워.
형님, 이리 오세요, 형님.
님들, 저희 여기, 저희 여기 있으면,
안 돼! 야, 나 많이 버텼다. 나 많이 버텼다. 나 많이 버텼다.
알았어, 결국.
아, 걸렸다.
에
아, 이거 걸리네?
야, 내가 거의 사십, 사십 초 정도 버텼거든?
나이스.
아니, 네모나.
아, 미안, 형 걸렸, 미안, 형 걸렸어.
뭐하니, 도대체.
아, 어렵네, 이거.
이거 숨어있으면 안 돼. 개인 피지컬이 중요하다고. 뭐 남은 거 뭐 스카이야?
어, 이거 어렵네.
아, 이거 실력 차이 너무 심. <laughs>
어?
야야야야, 이 새끼야. 낚시질 할 수 있을 것 같았어? 어? 이리 안 와? 너 내가 뚱뚱해서 살려준 줄 알아.
아, 한 명, 한 명 남았어? 아, 한 명 남았구나.
두 명 남았어요, 형님. 두 명 남았어요.
아, 그러니까 한 명 더 남았구나.
오, <laughs> 저 새끼 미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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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트롤? 어, 잠깐만. 이 새끼. 말도 안 하는 거 개빡게 하고 있다, 이 새끼.
존나 잘하네.
어? 야, 이 새끼야, 이리 와. 너 이 새끼 이리 와.
아, 스카이로 딱 변경.
가까이 걸렸다.
너 이 새끼 이리 와.
괜히 움직였다 걸렸어.
이리 와!
오, 샤크이 살아있네?
야, 대,
이거 개잘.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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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어, 뭐야.
어.
야, 이십 초, 이십 초, 이십 초, 이십 초.
아!
야, 그렇지, 뭐, 이 새끼야.
딜 넣는 거 봐. 살려, 이거 살려주네?
너만 보인단 말이야.
고맙다. 이거 살려주네?
야, 이거 딱 시작했으면 어이, 하고.
너만 보인단 말이야.
인성준이다, 인성준.
이거 살려주네? 아, 소리 존나 무서워. 두두두두 소리 나는 거.
이 씹새끼가 감히 날 농간하다니.
어!
아. 아, 존나 무서워.
<laughs> 아니, <laughs>
인성준, 뭐, 인성준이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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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도라에몽이 더 빨라.
오케이, 컨트롤 지렸고.
오,
<laughs> 나이스!
엉덩이 탐스고 애플힙.
아이씨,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.
아.
존나 무섭네.
애플힙.
누구 남았지? 오케이.
아! 어!
오, 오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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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버텨.
왜 일로 와?
뭔데, 스카이 뭔데?
Hey 애플힙.
스카이 뭔데? 아, 스카이 개웃기네. 지나가다 그냥 뒤졌어.
로드킬 나이스.
아이, 씨발.
오, 오, 이걸?
오, 오. 야, 컨트롤 뭐야? 컨트롤 뭐야?
이걸?
너 방금 실수했는데?
어, 뭐야, 이게 죽었다고.
야, 근데 내 혼자 살아있는 거 알아? 내 혼자 살아있는 거 알아?
<laughs> 너 뭐야? 너 파란 색깔 샤크 아니야?
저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내 혼자 아니에요. 십오, 십오.
어, 존나 무섭네.
이겼다.
어.
Yes.
뭐야?
나 살아남았어.
오.
잘했지? 휴. 존나 어렵네, 이거.
아, 이거 마지막이다, 이거. 이제 매치 포인트다. 오, 왜 이렇게 안 울려, 씨.
아, 뭐야!
와. 아, 형님. 아, 형님. 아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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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형님, 형님, 형님. 아, 감사합니다. 다들 짝하는 거야, 이거. 어, 아이!
샤크야, 내가 막을게.
<clears throat> 저 죽었어요, 형님.
아, 그래?
아이, 스카이 도망가는 게 은신수 쓰네, 아까부터.
대바대 하지 마라. 내 앞에서 대바대 하지 마라. <laughs> 아. 어, 도라에몽 존나 무섭네.
<clears throat> 잡힌다. 오, 이걸? 오? <laughs> 아니, 근데,
이 새끼들 진짜.
아, 잠깐만! <laughs> 까비, 까비. 아, 근데 진짜 오래 못했다. 잘했지?
저 둘이 숨어있는 거 봐, 저거.
까비, 까비. 아.
스카이 뭐해, 스카이 뭐해. 스카이 또 놀다가 저거지.
까비. <laughs> 커네, 커네 죽는다, 저거.
이걸, 이걸 살려줘?
걸린 거지, 실수로.
오? 오?
어어? 어어? 어어?
대가리 개시오?
대박이 개 잘하는데?
오, 스카이, 스카이 컨 좋은데?
어?
야, 이거 노마이크 빡겜 아니냐, 완전?
오, 오,
어, 아시아 지금 그 부모님 그린 것 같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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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스카이랑 식욕.
아.
제발 아무 말도 안 하잖아.
오, 개빡게 나오는데?
어, 저, 어, 이제 제이의 식욕인데, 이 정도면?
형, 나도 잘했는데, 나도 칭찬해주면 안 돼?
아니야, 이거는 항상 마지막에 살아남은
언제, 언제까지 도망갈 거야?
아, 그래? 나 한 삼십 초는 넘게 뻑인 것 같은데?
사람이 그거야.
야, 갑자기 타겟 변경됐어. 아, 잡혔어.
아, <laughs> 식욕이 뭔데,
컨실패, 컨실패.
아.
아, 존나 재밌네.